다니엘 백십이 예심 찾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일 주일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줌으로 일찍 들어갔는데 사역이 없어서 한참을 기다리다가 삼십 분 정도 지났길래 핸드폰을 한번 살펴보니 이미 사역을 하고 계셨습니다. 연이어서 줌으로 들어가 목사님께서 축사를 해주셨는데 어, 저의 이름 은혜로를 부르자마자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평소에는 팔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였는데 오늘은 빠른 속도로 음, 떨렸고 또 평소에 나타나지 않았던 고개가 앞뒤로 흔들렸습니다. 나타나지 않았던 증상들이 하나씩 더해질 때마다 내 안에 쓴뿌리들이 마구마구 나타나서 어, 드러나기를 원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방클 목사님과 또 모세 목사님의 에마디 외침은 듣기만 하여도 나의 세포가 살아난 듯하며 심장에는 희망과 용기가 샘솟습니다. 작년에 진 전도사님의 피아노곡, 그 곡은 그 음만 소리만 들어도 숙연해졌고 저절로 고개가 숙여졌던 그런 연주였습니다. 이제 드보라 전도사님이 직접 얼굴도 보이시면서 이렇게 세 분이서 환상의 하모니를 이루며 어, 진행해 주셔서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너무나 큰 복을 받고 있습니다. 더욱더 예수 심장 찾아가서 하나님 성령님의 언어로 능력 방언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고대하고 기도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